자, 8번 볼게요. 8번. 일단은 지금 로그끼리 곱할 때는 요 밑에 있는 것끼리 자리 바꿔도 상관없죠. 요 밑에 있는 2랑 9랑 자리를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로그 9의 3 곱하기 로그 2의 64. 지금 나 뭐 한 거예요? 요 2랑 9를 자리를 바꿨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는 거야. 기억해줘요. 그럼 여기는 지금 몇이야? 2분의 1이고요. 여기는 몇입니까? 6입니다. 계산하시면 A는 3 이렇게 되네. 그쵸? A는 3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리고 B는 어떻게 되죠? 로그 5의 3에다가 요거 요 2는 밖으로 빼시고 지금 로그 6의 5 분의 1이잖아. 로그 6의 5 분의 1. 요거 역수죠? 그쵸? 그러니까 아, 요 놈의 역수니까 밑과 진수 자리 바꿔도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로그 5의 6 이렇게 쓰면 어차피 똑같다는 거야. 그죠? 그리고 요 2가 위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고, 그럼 요거는 정리해 보시면 로그 5에 3이랑 6의 제곱이랑 곱하시면 되겠지? 그러면은 곱해보면은 108 이렇게 정리가 된다. 그쵸? 요 놈은 일단은 로그 5에 125보다 작습니다. 125는 5의 3승이에요. 그죠? 5의 3승. 그렇잖아. 108이랑 요거랑 비교했을 때 108이 더 작으니까요. 그럼 오른쪽은 3이잖아. 그쵸? 오른쪽은 3입니다. 예, 3이야, 3. 그러니까 로그 5의 108은 3보다 작아요, 일단. 그러니까 일단은 B가 3보다 작다는 걸 얻어냈어요. B는 3보다 작아요, 일단. 그죠? 근데 A가 아까 3이었잖아. 근데 B는 3보다 작고. 그러니까 A가 일단 B보다 크겠죠? 그리고 <clears throat> 자, C 보시면 요놈의 역수니까 로그 7에 5 이렇게 적을 수 있고, 요건 4 밖으로 빼시고 로그 지금 7의 5의 역수니까 로그 5의 7 이렇게 쓰면 되겠죠? 밑과 진수 자리 바꿔가지고. 그쵸? 그리고 요 4가 올라갈 수가 있고요. 그쵸? 그러면은 근데 일단 이거는 요거는 일단 양수예요. 그죠? 양수고 요놈 어떻게 돼? 일단은 로그 5의 7의 4제곱은 로그 5의 5의 4제곱보다 크죠? 그쵸? 7의 4제곱, 5의 4제곱 비교했을 때, 그쵸? 근데 지금 오른쪽이 4잖아, 4. 그러니까 요게 지금 4보다 커요. 이게 이미 4보다 큽니다. 그쵸? 걷다 양수를 더했고요. 무슨 말이 되죠? 그러니까 C는 일단 4보다 커. 그러니까 C가 제일 크죠. 그쵸? 4보다 크니까. A는 3이었고 B는 3보다 작았잖아. 그쵸? 8번 정리됐고.
요 놈은 어떻게 고칠 수 있죠? 로그 5710 그거의 6분의 1승이고 6분의 1이 튀어나가면 6분의 1의 로그 5710 이렇게 쓸 수가 있고 6분의 1에 지금 로그 5710을 알아내야 되는데 지금 표를 보면 로그 5.71 그게 0.7566이죠. 로그 5.71 그게 지금 0.7566입니다. 그쵸? 그러면은 여기다가 더하기 몇 하면 돼? 더하기 3, 여기다도 더하기 3 이렇게 하시면 로그 3, 아니, 뭔 소리야. 요 3이라는 것은 로그 1000이잖아요. 그쵸? 로그 1000. 그럼 5.71이랑 1000이랑 곱하시면 로그에 5710 이렇게 되고 오른쪽은 3.7566 이렇게 정리되죠. 그쵸? 여기가 3.7566이에요. 3.7566 이렇게 정리됩니다. 요거 계산해 보시면 1번이 정답이에요. 자, 일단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그래프는 원래 뭐였다는 거야? Y는 로그 5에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였습니다. 그쵸? <clears throat> 이놈이랑 이놈이랑 모양이 똑같죠. 그쵸? 요 놈을 평행이동하니까 이거 된 거잖아. 맞아? 그럼 y는 로그 5의 마이너스 x는 어떻게 그려져? 그치? 이게 y는 로그 5의 x라면 지금 로그 5의 마이너스 x는 x의 부호가 반대로 됐으니까 y축 대칭시키면 되겠죠? Y축 대칭시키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Y는 로그의 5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돼. 그리고 내가 로그 함수 강조했던 내용이 뭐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y는 로그 5의 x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지금 점근선이 뭐야? 점근선이 요거죠. Y축. 맞아요? 점근선? 로그 함수를 x축으로 왔다 갔다 할 때만 점근선이 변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요걸 y축 방향으로 위아래로 흔들어 봤자 어차피 이 점근선은 그대로 있어요. 그쵸? 오른쪽 왼쪽, 즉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할 때만 이 점근선의 위치가 변한다. 그쵸? 그러니까 로그 함수 볼 때 x축 방향으로 몇만큼 갔는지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로그 함수 맨 처음에는 x는 0, y축인데 점근선이 지금 보시면 문제 보시면 요거는 몇이에요? X축 몇만큼 이동했어? 계산해 보시면 y는 로그 5에 마이너스 뽑아내면 x 빼기 2 이렇게 되잖아요. X축 방향으로 몇만큼 갔습니까? 그치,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죠? 그러니까 요 점근선도 x축으로 몇만큼? 이만큼 같이 평행이동을 한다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점근선은 y는 1 아니고 x는 2 이렇게 됩니다. 그쵸? X는 0이 x축 방향으로 이만큼 가면 x는 2 이렇게 됐겠죠. 무슨 말이 되죠 지금?
그리고 그래프 그려보면 지금 1,1을 지나고 니은은 그냥 대입해보면 되는 거야. x에다 1, y에다 1. 그럼 대입하면 성립하니까 일단 1,1을 지나고요. 요 점을 지나고 지금 아까 말했다시피 요놈 로그 5의 마이너스 x랑 지금 얘랑은 모양 자체는 똑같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로그 5의 마이너스 x처럼 감소하는 형태의 로그 함수라는 거지. 1,1을 지나면서. 그러니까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니까 1, 2, 4면 지나는 거고. 그렇죠? 점근선은 x는 2다. 그러니까 점근선도 뭐 확실하게 한번 그려보면 여기 이렇게 표시해 놓고 여기를 x는 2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그렇죠? 13번도 가장 중요한 문제, 아주 중요한 문제. 그리고 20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산균의 수가 9배 증가하는데 4시간 걸린다고 한대요. 그럼 일단은 맨 처음에 유산균의 수가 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맨 처음은 t가 0시간일 때죠. 그러니까 시간이 안 지났을 때 맨 처음 t에다 0 집어넣어 보면 유산균의 수를 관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f의 0, t에다 0 집어넣으시면 100 곱하기 3의 0승. 그럼 100이네요. 맨 처음 100마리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유산균의 수가 9배 증가해야 돼. 그럼 100에다가 9배면 900이 돼야 돼. 900. 그렇죠? 그럼 100 곱하기 요게 900이 돼야 돼요. 그죠? 3에 4시간이 걸린대. 그러니까 t에다가 4를 집어넣어야겠죠. 이렇게. 약분하시면 9고요. 9라는 건 3의 제곱이잖아. 아, 이게 3의 제곱이구나. a분의 4가 2란 뜻이죠. 이렇게. 그럼 a는 2 이렇게 정리가 된다. 그렇죠? A가 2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A가 2. 지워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뽑아낸 게 뭐야? 그래서 뽑아낸 거는 일단은 처음에 100마리였다. 그리고 a는 2였다. 여기까지 뽑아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243배가 돼야 돼. 맨 처음에 100마리였는데 그거에 243배가 돼야 됩니다. 그쵸? FT가. 그랬을 때 100 곱하기 3에 지금 A는 2고요. A분의 2분의 몇 시간이 지나야 되냐? T. 요 T를 구해야 됩니다. 그죠? 그럼 100, 100 지워지고 243은 3의 5승이랑 똑같죠? 그럼 2분의 T가 5가 돼야 되니까 따라서 T는 10 이렇게 정리해야 된다. 그러니까 10시간이 정답.